등장했습니다.
아, 애, 애도 같이 나왔다.
와, 와. 오늘은 망원동에 위치한 홍어집이었어요. 벌써 삼 대집이 삼 대째라고 하는데 오늘 한번 홍어에 취해봅시다. 오늘 같이 하실 강한결이님. <laughs> 그리고 일단 어, 일, 기본적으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기본 안주. 음?
이게 딱 밑반찬에서 남도의 향이 딱 느껴지지.
응.
남도의 향.
아, 맞다. 형 전라도 사람이지?
어, 남도의 향.
아하. <laughs>
전라도
형은 그러다 쳐. 그러니까 일찍 온 사람들만 맛있는 안주를 먹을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거야. 어? 먹어도 할 말 없어. 먹어도 할 말 없어. 또 늦었어. 아, 진짜. 형 이럴 거면 오질 말아요. 진짜 뭐 하자는 거야.
지각비 낼게요.
아, 아 그래요? 아, 예, 그러면 뭐 할 말 없지. 역시 돈이면 다 되는 세상.
아이고야.
어, 갑오징어, 갑오징어 나왔어요. 이 세트로 시키면은 이제 갑오징어가 나옵니다. 와,
엄청 실하다.
와. 이런 거만 따로 사 먹어도 삼, 삼만 원, 사만 원 넘는다고. 와, 와우, 홍어 등장했습니다.
아, 애, 애도 같이 나왔다.
와, 미쳤다. 십이만 원짜리 사 인 코스입니다. 와,
칠레산이 아닌가 본데?
이거 고기 따로 시켰어요. 와, 냄, 아, 냄새가, 아, 냄새가 벌써 쏠려. 어. 어. <laughs> 마지막 사람 등장. 이러고 출근, 출근, 등산, 등산 갔다 온 거지 이게.
올 겨울에 이거 봤냐고. 기억나지? 삼합이라며.
아, 고기까지 넣어서 먹는 거예요?
아유, 아이 그냥 먹어도 상관없어 이 촌놈들아.
아 근데 그거 먹으면 초보자들한테 좀 힘들 거야.
아, 진민이 형 안 먹어봤어요?
너 먹어봤다며.
나는 나는 고기랑 이제 싸서 먹었지. 이제 보쌈 그런 고기랑
어.
야, 똑같아.
이거만 먹기 좀 힘들어. 세. 한번 먹어볼게요. 끝이 좀
어때요?
내가 한번 보여줄게.
네.
일단 요거를 일반 고기처럼 어, 하나만 먹는 게 아니고요. 여기 보면은 갖은 반찬들 있죠.
네.
이 홍어랑 갖은 반찬이랑 초장 살짝 찍어갖고 한번 먹어볼게요. 이게 고기 특성상 먹으면 어, 입맛이 바로 나오지 않고 이게 좀 한 올라와요. 오 초 한 십 초 정도? 어, 보여드려요.
형 근데 오늘 처음 먹은 거라고 하지 않았어요?
나 저는 홍어 매니아여가지고.
아 진짜요?
참.
이 암모나이트를 암모나이트 이 뭐야 이거 암모니아 이걸 왜? 암모나이트.
아무나 있지.
홍어나
두 번 먹을 건 아니야. 나 두 번 먹을 건 아니고.
아니 근데 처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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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고 얘기했으면 천천히 넣어도 돼요.
아 고기 소자, 고기 소자 나왔습니다. 이만 원.
쌈이 있는데도 있는데 쌈이 없어. 확실히 덜 부담되네.
덜 부담스러워?
아 그래요? 고기, 고기는 음. 고기는 어때요? 고기 맛은 어때요?
얘가 다 지배했어.
아 홍어가 다 집에서 고기를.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먹어서.
어허. 어. 음.
음.
근데 이게 내가 봤을 때 색깔이 연하면 연할수록
그쵸?
이렇게 봐.
좋아, 김치방.
음.
어, 파김치. 파김치를 좋아해서 저희가 계속 이걸 먹었더니 넣는 순간 그냥 입에서 확 터지더라.
뜨거?
아 뜨거워서? 못 죽겠어. 못 죽겠어?
존나 좋아하네.
아, 개웃겨.
진짜 좋아한다. 이 감동 감동 받아가지고 이 감동 감동 감동을 주체할 수가 없어.
아, 그러니까 지금 감동 받았어.
감동을 주체할 수가 없구만.
아, 아, 개웃겨.
지금 너무 감동 받아가지고 지금 감동이 터져.
아, 개웃겨. 뭐라고, 뭐라고? 형은 왜 이렇게 땀 흘려요? 아, 개웃겨.
감동을 주체할 수가 없네. 어허 어허.
처음엔 뜨거운 감정으로 느껴?
이게 아니 그게 아니야. 입에 딱 넣으면은 숨을 들이쉬잖아. 그러면 이게 해가지고 싹 이렇게 감아, 그지?
진짜? 아, 진짜?
아 이게 내 말 알겠지? 어.
아, 개웃겨.
자, 다음에 우리 디디잼님 한번 보시죠.
뭐 찍어 먹어요?
간단하게 초장 찍어서.
초장? <clears throat> 간장 같은 건 아닌가?
어, 초장.
음, 그냥 먹는 거죠? 네. 응.
하나, 둘, 셋. <laughs> 어때요, 재민 씨?
아, 저는, 아, 저는 근데 이 똥 싸는 맛 이게 너무 좋아요. 너무 맛있어. 너무 좋아. 내 스타일이야. 음.
지금 오늘이 몇 월 며칠이죠?
오늘이 칠월 이십이요. 아, 구월 이십.
근데 지금
오, 한번.
나 원래 숨을 안 쉬어.
황김치도 넣고 어리굴젓 한번 넣고 그리고 고기 고기도 같이 넣어서.
나 신기한 게 있어.
밝혀봐, 왜?
안에서 싸한 게 있어.
전체가 이제 어, 지배당하지. 이게 입, 입뿐만 아니라 후각과 미각을 다 지배당하는 거야.
음. 얘랑 고기랑 먹으면 안 되겠다.
코까지는 아니고 코가 좋아져서 아니면 뭔가 차이가 차이를 느껴?
이거랑 얘랑 같이 먹으면 안 되겠다.
왜 안 돼?
뭔가 어, 뭔, 뭔지 모르겠는데 이목구비가 좀 또렷해 보여.
이게 형 식감이 있으니까 고기의 부드러움을 제일 즐길 수가
아,
에이 구라.
없네.
눈썹. 그래서 우리가 어, 들켰어요. 홍어 초보인 거 사장님한테 들켜가지고 사장님이 너무나 우리한테 불쌍해 보였는지 어, 이렇게 갈치전을 서비스로 주셨어요.
갈치전이 아니고 갈치 튀김.
아, 갈치튀김을 서비스로, 네, 갈치구이를 서비스로 주셨어요.
아, 갈치 구이.
이거를 발라서 이렇게 제가 정말 바르는, 바르는 거 잘하거든요. 잠깐 볼게요.
오, 한 입, 한 입, 한 입.
예, 딱 한 입거리 딱 이렇게 지금 주, 준비했거든요.
와우.
요거랑 소주랑 이렇게 딱 한번 먹어볼게요.
떠요? 음. 음. 형이 원하는 맛은 이런 거지. 담백한 맛.
그리웠는데 딱 한 점 먹는 순간 그 만족감이 채워졌어요. 그래서 다른 음식을 지금 먹고 있는데, 아, 갈치 아, 맛있네요.
근데 진짜
아니, 아니,
샤브샤브처럼
어.
아 그건 알지. 근데 국물만 이게 씨, 아, 국물이 새까매.
국물이 국물이 새까맣대. 익었어요?
어?
우리가 그동안 먹었던 거랑 식감이 좀 달라요.
아, 샤브샤브로 먹으니까요.
에 근데 <laughs> 이게 더 올라온다. 야. 저거 봐, 저거 봐.
아,
근데 아 근데 국물은 진짜 그냥 된장찌개 정말 많이 우려낸 느낌?
아 된장찌개
칠 초, 칠 초 우리 이거를 그냥 먹다가 그 스팀팩을 팍 눌러가지고 팍 터지는 그런 느낌이에요.
아, 진짜?
눈으로 봤을 때 딱, 딱히 유쾌한 그런 비주얼은 아니에요. 일단 제가 먹어볼게요.
아 근데 나는 정말 밥은 뭐 상관없어.
어때? 밥을 한 두 공기 더 시킬까? 왜? 왜? 왜?
빨리 풍류하고 싶대.
먹으면 다 경험한 거야.
한 점만 먹으면
한 점을 제대로 먹을 수 있다면은 경험한 거야.
진민이 형, 형은 어때요?
어, 어렸을 때 너무 강해요, 맛이. 맛이 강해서.
강한 거 좋아하는 사람은
저 이제 홍어를
이게 real, 근데 real, real recognize, 어, real recognize.
홍어를 뭐 처음 먹어보신 사람이라면 좀 힘들 수도 있어요. 이 점 유의하고 방문해주세요.
오늘 홍어, 홍어집 탐방은
근데 또 의외인 게 처음 먹었는데 잘 먹는 사람이 있어.
어.
그러니까 반대로 원래 이 모임에 안 나오려고 했었는데 와서 먹어보니까 저는
잘 먹는 사람.
잘 먹는 사람이었어.
응, 나는 잘 먹는 사람이었다. 맛있었다.
어, 맛있었다. 좋았다.
근데 내 돈 내고 먹진 않을 건데 누가 사주면 먹겠다.
근데 오늘 니 돈 낸다.
니돈 낸다. 하지만 니돈 낸다. 왜냐면 에바이거든.
그냥 뽀빠이.
어. 자, 오늘 홍어집 탐방은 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디비잼 좋아요.
구독 눌러주세요.
Fuck you, 나.
안녕하세요, 디디잼입니다.
아, 진짜 노잼이다, 진짜. 아, 진짜? 언팔, 언 좋아요.
언 좋아요.
No 좋아요. 필수죠.